하나님의 진노가 불의 가운데서 진리를 붙잡는 사람들의 모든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계시되거니와. 로마서 1장 18절. 배교란 무엇입니까? 그것은 단순히 이교도나 이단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소위 하나님을 믿는다면서 정통교회를 다닌다면서 나름대로 보수적이며 복음적이지만 비성경적인 교리에 대해서 온유한 미명 아래 관대하며 종교 상대주의와 종교다원주의와 종교 혼합주의라는 다른 복음을 신학적 다양성으로 포용하면서 본질은 자신의 사신주를 부인하는 것이며, 그러면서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고 돈 많고 사람 많고 교회가 큰 이익이 경건이라고 생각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한국의 기독교계는 100년이 넘도록 양적 성장을 하였지만 결과는 기독교계의 침체와 언행일치가 되지 않는 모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 오류가 없고 온전히 보존되었음을 말하는 축자 영감을 부인하는 자유주의 신학과 신정통주의, 유신진화론 앞에서 무기력한 모습, 교회 안에서 물질 만능주의로 세상과 다를 바 없는 모습, 그보다 더 심각한 것은 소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서 WCC와 WEA를 용납한 것입니다. 이것은 종교 혼합주의인 발람의 교리이며 이세벨의 가르침을 따르는 배교인 것이며 음녀와 음행하는 짓입니다.